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요. 사봐야 왜 사는 줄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나중에 사업하기 전에 꼭 해봐야 하는 것이고 사업을 하면서도 끊이지 않고 해봐야 하는 것이라고 요즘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소비예요. 자, 이 대표 퇴사한 지 어느덧 1년입니다. 저는 2013년 초에 LG유플러스에 입사를 해가지고 햇수로 10년을 다니고 23년 초에 퇴사를 했어요. 오늘은 퇴사한 지 1년이 됐는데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것처럼 사업을 한다는 게 정말 직장 생활을 하는 것과는 또 다른 거라서 매일매일이 새로운 깨달음이고 매일매일 저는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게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매일매일 어제와 달라진 저를 제가 마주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내 사업은 지금 어디쯤 와 있나, 그리고 사업에 대한 생각. 제가 퇴사 전에는 사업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사업은 뭘까? 사업은 고객에게 가치를 제공하는 거라고 하던데 있어 보이죠? 그리고 회사에서도 맨날 고객 가치 타령을 하니까 고객에게 가치를 제공하는 것, 그런 게 사업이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사업은 세상을 더 낫게 하는 것, 뭔가 더 좋아지게 하는 것, 대표가 없더라도 그냥 돌아가는 것, 그런 게 사업인가? 시스템이 사업인가? 또 한 번 하고 마는 게 아니라 뭔가 지속 가능한 것, 쭉 살아남는 것, 그게 사업인가? 하는 생각을 했었어요. 뭔가 막연하고 멋져 보이고 이런 것들, 그런 이상적인 사업에 대한 생각들이 있었어요. 근데 막상 퇴사를 하고서 내 사업을 하면서 보니 그냥 <laughs> 이런 거 다 안중에도 없고요. 고객 가치 물론 중요하지만 일단 그냥 달리느라 바쁩니다. 회사에서는 누가 자꾸 일을 주잖아요. 바빠 죽겠는데 일을 또 주고 또 주고 또 주고 하는데 회사 나와서는 저에게 아무도 일을 주지 않지만 스스로가 자꾸 <laughs> 일을 만들어내서 주고 있어요. 시키는 사람이 없는데도 알아서 지가 바쁘더라고요. 딱히 이런 멋진 사업에 대해 이런 것들을 생각할 겨를이 없더라. 그냥 달리고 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퇴사하고 1년 만에 깨달은 것들이에요. 나날이 생각이 바뀌고 이것저것 깨달아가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요즘 정말 많이 생각하고 있는 것들. 자, 먼저 첫 번째는 팔아야 팔린다. 다시 말하면 사주세요라고 한다. 이거는 뭔가 자기 상품을 유튜브 채널을 기반으로 판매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내 구독자들에게 물건을 판다는 게 처음에 정말 죄송스럽게 여겨져요. 저도 그랬고요. 대부분의 지식 크리에이터들이 처음에는 무료로 자기 경험과 노하우를 나누는 식으로 그런 SNS 채널을 운영하는 걸 시작했기 때문에 자기 상품을 막상 출시해가지고 구독자나 팔로워들에게 판다고 했을 때 두려움이 앞섭니다. 아, 이걸 팔아도 되나? 양심의 문제?
그래가지고 팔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책을 내도 홍보할 줄 모르고 VOD 강의라든가 아니면 강의랑 유사한 코칭이라든가 이런 서비스가 있을 수 있죠. 이런 거를 상품을 만들고 나서도 나를 추종하는 사람들에게 팔 줄을 몰라요. 근데 제가 퇴사하고 정말 많이 느끼는 게 팔아야 팔린다는 거예요. 이미 상품이 있는데도 팔지 않는 것, 그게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 채널에서 그리고 제 사이트에서 나름의 시도를 해봤었는데 그 시도에서 느낀 게 저는 어쨌든 1인 기업이기는 하지만 대표잖아요. 나의 회사를 먹여 살려야 하는 사람이에요. 이 대표의 자질이라는 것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제품이 좋은 게 문제가 아니라 마케팅을 잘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영업이구나. 살아남아야 하니까 안 팔면 아무도 사질 않아요. 사업이라는 게 다른 사람의 돈을 뺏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이 저한테 그냥 불쌍하니까 돈을 주는 게 아니에요. 내 상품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 사람의 돈을 가져오는 건데 이거를 그냥 내가 불쌍하게 <laughs> 보인다고 해서 돈을 저한테 건네줄 사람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특히 좋은 제품을 만들고도 예를 들어서 제가 10번만 먹으면 10kg가 그냥 빠지는 다이어트 약을 개발했어요. 진짜 엄청난 약이야. 너무 좋아. 근데 내가 나눠주는 정보들을 공짜로 보고 듣고 하면서 고마워하고 좋아해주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한테 아무리 이 다이어트 약이 좋다고 하더라도 갑자기 유료로 판다는 게 미안해서 창고에 그냥 짱 박아두고 팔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면 돈을 벌 수가 없는 거죠. 좋은 제품을 내가 만들었으니 사주세요라고 말해야지 팔리는 건데 세상에 드러내놓지 않고 숨겨두는 것, 그거는 대표로서의 자질이 아니다. 영업은 기본이다. 그래서 제가 회사 다닐 때 정말 웃긴데 제가 전에도 평가를 잘 받기 위해서 상사에게 아부하는 것들이 꼴보기 싫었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거랑 비슷하게 뭔가 영업을 하는 사람들은 뭔가 뻥을 잘 치고 뭔가 오버하고 과장하고 사실과 다른 말을 하고 속이고 이런 사람들이 많다는 생각을 했어요. 영업팀 사람들은 함부로 믿으면 안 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나와가지고 보니 영업이 가장 중요하구나. 왜냐면 만들고서도 팔지를 않으면 수익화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라면은 영업을 무조건 할 줄 알아야 되고 다른 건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당장 먹고 살 돈이 없어. 그때 해야 되는 건 영업인 거죠. 영업은 어떻게 해서든 발로 뛰어서라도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다시 회사 다녔을 적을 생각해보니까 영업하는 사람들이 정말 위대했구나. 그리고 회사가 영업하는 사람들을 위주로 인센티브를 준다든가 성과급을 준다든가 이럴 때가 많잖아요. 그런 게 되게 합당한 거구나. 내가 아무리 좋은 걸 만들었어도 내가 고객한테 하나라도 팔 수 있었을까 생각을 해보면 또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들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 회사에 이익이 남고, 그쵸. 회사에는 돈 벌어다 주는 분들이 최고인 거예요. 근데 특히 저 같은 기술을 하는 사람들은 그런 생각에 사로잡히기 쉽거든요. 아, 쟤들이 뭘 알아. 내가 이런 걸 만들었으니까 저런 상품이 나온 건데 쟤들은 말로 해가지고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나와서 보니 영업이 짱이다. 그리고 회사에서 영업을 쳐주는 게 괜히 그런 게 아니구나. 또 재밌는 게 영업은 성과가 바로바로 숫자로 나오잖아요. 그만큼 되게 잔인한 세계다. 내가 팔지 못하면 바로 숫자로 드러나요. 몇 개를 팔았는지 얼마의 매출을 냈는지 바로 뽑혀버리니까 영업의 세계는 정말 냉철하고 잔인하고 꼭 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저도 <laughs> 여러 가지 노력을 했어요. 제 채널을 <laughs> 꾸준히 봐오신 분들은 느끼셨겠지만 제 채널에 요즘 따라 이런 세일즈에 대한 글들이 자주 올라오죠. 물론 저도 이제 구독자분들이 너무 자주 올라오면 별로 안 좋아하실 걸 압니다. 그렇지만 <laughs> 저는 계속 먹고 살아야 하는 입장에서 다른 많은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팔아야 팔리니까, 내가 가만히 있는데 이 물건들이 알아서 팔리는 게 아니다 보니까 계속 시간을 써서라도 이런 이미지들을 만들어서 글을 또 쓰고 배포를 하는 거겠죠. 근데 이렇게 세일즈를 하기는 하지만 요즘 고민은 그런 것도 있어요. 제가 원래는 주로 엑셀을 팔았죠. 물론 최근에는 노션 템플릿을 팔기도 했어요. 그렇지만 1년 전에도 이 고민을 했어요. 엑셀 말고 앞으로 뭘 팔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요즘 느끼는 게 챗GPT 영상이 조회수 40만을 넘었어요. 유튜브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자꾸 밀어줘가지고 조회수 계속 늘어나고 구독자 계속 늘어나고, 그런 특정 컨텐츠로 유입이 되다 보면은 단일 컨텐츠로 저란 사람을 인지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저에 대해서 기대하는 바가 원래 채널에 계셨던 분들이랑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면은 원래 계시던 구독자분들의 그 영상에 대한 반응과 저를 처음 보는 사람이 그 영상을 봤을 때 남기는 반응이 되게 다르거든요. 그래서 거기 반응 보면은 발음을 왜 이렇게 하냐, 네가 기술에 대해 뭘 아냐, 이런 걸 무슨 책으로 내냐 등 정말 다양한 반응들이 있는데, 그럴 때마다 되게 조심스러워지기는 해요. 아, 내가 뭐라고 계속 자신감이 없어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앞으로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아, 뭘 팔면 좋을까? 뭘 만들어서 팔면 좋을까? 지식 크리에이터다 보니까 항상 이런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퇴사하고 1년 만에 깨달은 것들 두 번째는요, 자신 없으면 못 판다. 제가 이번에 챗GPT 전자책을 팔면서 느낀 점인데요. 자신이 없으면 팔 수가 없기도 하고, 자신 없는데 그냥 팔면은 또 팔리지도 않아요. 내가 그냥 판다고 팔리는 게 아니라 자신 있게 말했을 때 그 상품이 팔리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이상한 상품을 만들어 놓고 자신 있게 팔아라 이런 얘기는 아니지만, 자신이 있어야지만 세일즈까지 성공할 수 있는 건데, 그러려면은 상품을 온전히 잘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 챗GPT를 물론 2주를 꼬박 준비해가지고 며칠 밤을 새가면서 열심히 책을 작성한 거긴 해요. 왜냐면 정보가 그때만 해도 한정적이다 보니까 그런 정보들을 서치하고 취합하고 괜찮은 글로 만들어내는 과정이 그렇게 단순한 과정은 아니었어요. 핵심은 그거였죠. 지금은 없는 책이야. 이런 내용의 글이 없어. 그래서 당신들은 이걸 사면 괜찮을 거예요 라는 컨셉으로 빨리 출시하기 위해서 컨셉을 잡고 노력을 했던 건데, 그 과정에서 상품이 온전히 잘 만들어지지 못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게 짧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실제로 제가 그런 기술적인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결과물이 애초에 좋게 나올 수가 없는 그런 문제도 있죠. 근데 어쨌든 내가 자신 있게 팔기 위해서는 상품을 먼저 온전히 잘 만들어야 한다는 걸 아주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이번에 <laughs> 어느 정도 욕을 먹기도 했고요. 챗GPT 영상도 마찬가지예요. 요즘 보면은 신규로 유입되는 분들이 정말 악플을 너무 많이 달아요. 챗GPT 영상도 그러고 챗GPT 전자책도 그러고 좀 더 잘 만들 걸 아쉬움이 있었어요. 욕을 먹으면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이, 잘 만들었어. 그럼 자신 있게 팔아야겠죠? 그래야 팔리니까. 그것까진 좋은데 문제는 아무한테나 그 상품을 노출시키고 사고 싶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명확한 타겟에게 전달을 해야겠구나. 예를 들어서 제가 마케팅 능력이 너무 좋아서 너무 좋은 카피를 만들었어요. 누가 봐도 사고 싶게 잘 포장을 한 거예요, 상품을. 그러면 문제가 원래 이 상품이 어떤 사람에게 전달됐을 때 이만큼의 가치를 할 수 있는 상품이에요. 근데 이 사람한테 갔을 때는 이만큼의 가치밖에 못해. 근데 이거를 마치 이 사람도 나도 이만큼 얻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착각하고 이걸 사게 되는 그런 문제들. 그래서 상세 페이지나 홍보할 때 누구나 사고 싶게 되게 완전한 제품인 것처럼 그런 멘트들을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사례였냐면, 제가 챗GPT 책을 내고서 거의 초반에 사주신 분이에요. 고급 기술을 찾는 와중에 했는데 돈이 너무 아깝다고 남겨주셨어요. 물론 이분한테는 제가 환불을 해드리기는 했어요. 근데 상세 페이지에 기술이 더 궁금하신 분 사지 말라고 놓기는 했어요. 이분은 이걸 스킵하고 안 봤을 수도 있죠. 또는 이 글을 보고도 이 같은 내용이라고 생각을 안 했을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어쨌든 이게 이분의 책임이 아니라 저에게 책임이 있는 거죠. 대상이 아닌 사람이 착각하고 이거 나에게 필요한 책 같아 라고 생각하고 사게 만든 점, 나의 역량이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명확한 타겟에게 도달하고 그 명확한 타겟이 내 상품을 사게 만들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은 있어야 하는데 자신이 있으려면 상품을 잘 만들어야 하고, 잘 만든다고 끝이 아니라 그 상품이 가치를 가져다 줄 명확한 타겟에게 전달이 되어야 하고 그 사람만 살 수 있게끔, 그렇지 않은 사람은 살 마음을 먹지 않게끔 <laughs> 상품을 구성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세 번째는요, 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요. 사봐야 왜 사는 줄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나중에 사업하기 전에 꼭 해봐야 하는 것이고 사업을 하면서도 끊이지 않고 해봐야 하는 것이라고 요즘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소비예요. 소비의 경험에서 사업의 아이디어가 나오거든요. 그 사업의 아이디어라는 게 새로운 사업에 대한 아이디어를 말하는 건 아니고, 내가 뭐 공여사 컵을 샀어요. 그러면 공여사 컵을 그냥 산 건 아닐 거란 말이에요. 어떤 이유가 있어서 샀을 거예요. 처음 봤을 때는 저게 뭐야, 투박해, 너무 구려 라고 생각했는데 공여사 얘기 듣다 보니까 뭔가 홀렸어. 맞네? 설득됐네? 이래서 샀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처음 보자마자 우와 저렇게 귀여운 컵이 다 있다고? 이러면서 샀을 수도 있잖아요. 내가 뭔가 내 아까운 돈을 지불해서 물건을 샀어요. 서비스를 샀어요. 뭐 코인 세탁소 가서 빨래를 맡겼어. 신발을 맡겼어. 이런 소비의 경험에서 내가 어느 포인트에서 그 돈을 지불하고 걔를 사기로 결정했는지 반드시 되돌아봐야 한다는 거예요. 거기서 계속 아이디어가 나오거든요. 아, 내가 왜 샀더라 생각을 해보면 상세 페이지에 상단에 후기가 있었어. 고객들의 후기를 보고 난 거기서 아껴서 샀던 것 같아. 그게 결국에는 내 사업에 좋은 씨앗이 되고 하는 거거든요. 특히 고가의 제품을 사는 경우는 드물잖아요. 우리가 막 직장인일 때 기준으로는 10만 원 이상짜리의 물건을 사는 일이 드물다고 쳐요. 그러면 내가 언젠가 10만 원 이상의 물건을 사게 됐어. 그때만큼은 꼭 기억을 해야 되는 거죠. 내가 굳이 이 10만 원도 넘는 돈을 지불해서 이 물건을, 이 서비스를 구매한 이유가 뭐였을까? 어디에서 내가 후킹이 됐을까? 라는 거를, 안 그러면 나중에 사업해서 딴 사람이 이런 이런 컨설팅 서비스 파는데 막 500만 원에 팔어. 우와, 500만 원짜리? 나도 500만 원짜리 팔고 싶은데? 라고 해서 내 사업을 위해서 갑자기 나랑 상관없는 500만 원짜리 서비스를 구매하면 그건 너무 돈 아깝잖아요. 근데 내가 이전에 300만 원짜리라도 샀던 경험이 있어. 그러면 그거는 그때의 경험을 떠올리면서 내 아이템에 반영을 할 수 있는 거죠. 특히 고액의 소비는 아까우니까 그때 내가 어떤 과정으로 그거를 인지하고 결국에 구매까지 하게 됐는지, 돈까지 지불하게 됐는지 그 기억을 좀 상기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사봐야 왜 사는 줄 안다는 말에 정말 공감합니다. 소비 경험, 이거 저 대학원 논문 주제였는데 우와, 던지네스님이 제가 요즘 너무 배우고 싶은 것들을 이미 배우신 것 같아요. 저는 구매욕을 생길 때 이게 내가 꼭 필요한 건가, 이게 없어도 삶을 살 수 있는가, 이게 있음으로 기분이 좋나 하는 생각이 지나갑니다. 그러면 이제 주용님이 나중에 내 상품을 만들어서 팔 때 그 포인트에 집중할 수 있는 거죠. 그거를 점검하고서도 통과할 만한 상품을 만든다든가, 아니면 마치 그렇게 느껴지게끔 상세 페이지를 구성한다든가, 구매 의사 결정 과정을 생각하는 거 중요한 것 같다고. 뭔가 엄청 큰 이유가 있지 않은 이상은 고액일수록 더더욱 사기가 쉽지가 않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신혼인데 냉장고 이런 건 당연히 사겠죠. 근데 건조기가 뭔가 비싼데 아 진짜 사야 하나 이런 고민이 있을 때 내가 결국엔 그래도 우리 이거 지르자라고까지 생각하게 되는 그 단계, 대체 어느 포인트에서 그랬을까, 이런 것들을 일상생활에서 느껴보자는 거죠.
그래서 저는 고액 중에서도 크몽에서 결제했던 것들만 좀 넣어봤어요. 보면은 200만 원짜리, 65만 원짜리, 98만 원, 65만 원짜리 이런 거를 최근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웃긴 건 뭐냐면 같은 상품을 10만 원에 팔았을 수도 있고 20만 원에 팔았을 수도 있고 30만 원에 팔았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1,000원짜리 사고도 돈 아깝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고 10,000원짜리 사고 돈 아깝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근데 단순히 절대치로 비교하면 차이가 어마어마하잖아요. 10,000원짜리랑 200만 원짜리랑 비교를 해보면 고객의 평가에 있어서 어떤 게 더 리스크가 있을 것 같으신가요? 당연히 200만 원짜리가 200만 원어치만큼의 값어치를 하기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근데 웃긴 건 이 200만 원의 상품을, 서비스를 구매하기까지 엄청난 고민과 그런 번뇌의 과정을 거쳐요. 그래서 그런지 이 200만 원짜리 제품을 사고도 만족도는 10,000원짜리, 5만 원짜리를 샀을 때보다 훨씬 더 높았던 거죠. 그러니까 어떤 관점에서는 사실 가격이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들이 서비스를 팔 때 그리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과정에서 그 가격만큼의 서비스를 받은 것 같아, 그만큼의 값어치를 제공받은 것 같아 라고 느끼게 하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잘 설계를 하면 고객들은 구매를 하고 또 고가를 지불하고서도 만족을 할 수 있는 거구나라는 걸 소비를 하면서 깨닫게 됐어요. 근데 웃긴 게 회사 다닐 때는 그런 생각 없었죠. 당연히 왜 저거를 저 가격에 팔아? 왜 이렇게 비싸게 팔아? 공여사 엑셀 강의 왜 이렇게 비싸? 자기가 뭐라고 왜 10만 원에 팔아? 이런 생각이 당연히 들죠, 저도. 근데 제가 나와가지고 제 사업을 하다 보니 고객이 이 돈을 지불하면서 기대하는 가치가 되게 주관적인 거거든요. 어떻게 상호 간에 비교될 수 없는 그런 기준이기 때문에 고객이 어느 지점에서 사게 하고 만족하게 하는지 그런 것들을 좀 그려봐야겠다. 특히 내가 돈을 쓰는 과정에서 사봐야 왜 사는 줄 안다. 네 번째는요, 깨친 것은 위임한다. 제가 요즘 기획 타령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제가 노션 템플릿 성공 사례에 대해서 너무 자주 얘기해서 지겨우시겠지만 어쨌든 노션 템플릿 2,000명이 넘게 구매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그거에 8할은 기획이에요. 실제로 그 친구랑 저랑 준비한 기간이 한 달 조금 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제작을 하는데 들어간 시간은 일주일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3주를 내리 기획만 한 거죠. 이런 페이지로 구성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 페이지에는 이게 꼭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 이 페이지는 여기 있는 것보다는 여기 있는 게 좋겠어. 라는 것들을 사전에 기획을 했어요. 그래서 기획이 너무 충만하다 보니까 그만큼의 결과물이 나왔고 판매하는 과정에서 자신감이 드러났기 때문에, 자신 없으면 못 판다고 했잖아요. 근데 자신이 너무 있었기 때문에 잘 팔 수 있었던 거죠. 그만큼의 구성을 우리가 만들어냈기 때문에. 근데 기획을 누가 하냐면 저번에 제가 첫 번째 직원을 채용한다면 기획자를 채용하고 싶다는 욕심을 드러낸 적이 있어요. 근데 웃긴 게 그 기획은 사실 직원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대표가 해야죠, 대표가. 그런 직원이 있었으면 하는 건 나의 욕심인 거고 원래는 저의 일인 거죠. 대표는 기획에 가장 많은 시간을 쏟아야 해요. 기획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그만큼 좋은 상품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근데 문제는 대표잖아요. 이것저것 정말 하는 일이 많아요. 현금영수증 발행이라든가 세금계산서 발행 이런 거는 그래도 잠깐 잠깐씩 하는 일이에요. 메일에 회신하는 일도 있을 거고 다른 사람에게 뭔가 제안하는 그런 일도 있을 거고 할 건데 제 시간이 모든 일을 하기에는 빠듯한 거죠. 그렇다고 기획하는 시간을 줄이면 또 안 되는 거죠. 성공의 팔알은 기획인데 그래서 기획하는 시간을 가지려면 어쩔 수 없이 다른 것들은 위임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아무거나 위임을 하면 안 되고 깨친 것들을 위임해야 한다는 건데요. 되게 웃긴 게 제가 여러 번의 위임을 시도했었어요. 회사 동료들이나 아니면 친구들, 또 그런 플랫폼에서 구한 사람들도 있어요. 아까 그 크몽에서 이렇게 알게 된 사람들도 있고 이 사람들한테 제가 하던 일들을 위임을 해봤단 말이에요. 성공한 것도 있고 실패한 것도 있어요. 근데 어떤 데서 실패를 하냐면 공통적으로 나도 모르는 걸 위임했을 때 실패하더라. 나도 이 사람한테 뭘 시켜야 할지, 그리고 이 사람이 일을 한다면 어떤 순서로 어떤 방식으로 어떤 걸 활용해서 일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결과물의 형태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 사람한테 무턱대고 다짜고짜 돈 줄 테니까 이거 해줘 라고 위임을 해버리면 그 사람도 벙찌고 저도 벙쪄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하면서 서로 시간을 낭비하는 거죠. 제가 여러 가지를 위임하고 있어요. 아까 전에 그 크몽에 맡긴 것들은 사실 일회성의 성격이 강하고, 그렇지 않고 평상시에 맡기는 것들은 이런 식으로 여러 명 위임을 해가지고 인건비를 지급하고 있고, 인건비를 지급하게 되면은 3.3% 많이 들어봤죠. 3.3%의 소득세, 그 사람의 사업 소득세, 세금을 미리 내줘요. 원천징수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 회사에 월급 받아보면은 나도 아직 못 만져본 돈을 이미 나라가 떼가고 <laughs> 남은 돈을 월급으로 지급을 받고 있는데, 제 일을 용역으로 맡겼을 때도 마찬가지로 3.3%를 미리 떼고 받습니다. 나중에 그 사람 종소세 계산하면은 과세표준 구간에 따라서 또 세금을 더 물 수도 있고 다시 돌려받을 수도 있고 이런 건데, 어쨌든 내가 깨친 것만 맡길 수 있더라. 그래서 요즘 욕심은 아까 전에 던지네스님도 마케팅 배우신 것 같아서 제가 굉장히 부러운데요. 정말 어렵더라고요. 마케팅은 언제 깨칠 수 있을까? 이게 요즘 저의 고민입니다. 사실 모든 걸 다 아는 것도 쉬운 게 아니라서 적당히 일 위임할 수 있을 만큼 빠르게 파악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싶어요. 맞아요. 모든 걸 알 순 없지만 내가 어느 정도 레벨까지는 안 다음에 넘겨야 되는데, 제가 초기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나 이런 거 만들 건데 이거 만들어주면 돼 라고 되게 간단하게 업무 요청을 했던 거죠. 나도 구체적인 결과물에 대한 그림이 없으면서 그 사람한테 요청을 해버리니까 이 사람도 저도 다 벙찌는 그런 사건이 있었다는. 퇴사하고 1년 만에 깨달은 것들 다섯 번째는요. 일량을 관리한다. 잉여롭게. 그거 아세요, 여러분? 기회는 준비하는 자에게 찾아온다고 하지만 그 기회는 정말 쉽게 찾아오지 않아요. 저에게 유튜브 처음 시작했을 때 기회는 코로나 때문에 갑자기 사람들이 재택근무를 하게 되고 이러면서 갑자기 제 유튜브 엑셀 영상이 떡상을 했어요. 그게 저에게 찾아왔던 첫 번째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다음 찾아온 기회가 최근에 챗GPT가 뜨면서 제가 그 컨텐츠를 만들었더니 갑자기 또 떡상을 맞았어요. 이 기회가 저한테 지금 3년 만에 맞죠, 우연히. 근데 얘가 아니었으면 또 기회가 없었을지도 모르죠. 그만큼이나 이 기회는 쉽게 찾아오는 게 아니다. 그래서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말아야겠죠. 반드시 잡아야 하는데 웃긴 게 너무 많은 일을 벌려놓잖아요. 이미 계약된 일이 있어. 이미 딴 거 내가 너무 집중하고 있어. 이거 언제까지 하기로 해서 지금 안 하면 안 돼 라고 벌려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기회가 와도 해야 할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기회를 잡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인생 일대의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일량을 관리는 해야겠다. 너무 많은 일을 벌려놓게 되면은 기회가 와도 기회를 잡을 수 없더라. 지금 요즘 제 상황이거든요. 챗GPT라는 기회가 왔는데 물론 챗GPT가 어느 정도 살짝 시류에서 한물 간 것도 있기는 해요. 그렇지만서도 지금 뭔가 기획해서 다시 만들어서 판다 그러면 팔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내가 <laughs> 벌려놓은 것들, 다른 일들이 있고 그거를 수습해야 하기 때문에 그걸 만들 시간까지는 없는 거죠. 그래서 긴장감은 물론 필요하지만 어느 정도 느슨하게 유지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이번에 하게 된 것 같아요. 기회는 쉽게 찾아오지 않는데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그 챗GPT로 인해서 저에게 어떤 기회들이 왔었냐면요. 책 출간하자는 제안도 정말 많이 왔는데 강의 요청이 정말 많이 왔어요. 특히 기업에서 하도 밖에서 챗GPT가 생산성의 필수다 이렇게 떠드니까 기업에서 뭔가 똥줄이 탈 거 아니에요. 우리 직원들도 이거 관심 없는 사람들은 모를 텐데 빨리 이런 신기술을 접하고 업무에 적용해서 생산성을 높였으면 좋겠는 게 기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의 바람인 건데, 우리 직원들이 알게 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게 당연히 강의라는 수단이겠죠. 저는 일단 기업 강의는 하지 않지만 이런 제안들이 정말 <laughs> 많이 오는데 이 사람들이 저라는 사람한테까지 제안이 오기까지 어떤 과정들을 거쳤을 거잖아요. 다른 더 좋은 대안이 없었기 때문에 나한테까지 기회가 왔을 텐데 N번째 나타난 이 공여사라는 대안이 그걸 실행하지 않아. 그럼 그 다음으로 또 누군가에게 넘어갈 거잖아요. 이걸 가로채서 내가 VOD 강의를 만들었다면, 아, 저 기업 강의 출강은 하지 않는데 그래도 원하신다면 이 VOD 강의를 한번 구매하시는 건 어때요? 라고 기업에다가 B2B로다가 VOD 강의를 팔았으면 어땠을까? 이런 아쉬움이 남더라. 물론 이거는 챗GPT가 한물 갔기 때문에 안 만드는 것도 있지만 제가 벌려놓은 여러 가지 수많은 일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와서 이 챗GPT 강의를 만들 수는 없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건 아까 전에 은덕쌤님 말씀해주신 것처럼 노션 AI를 당연히 유튜브 무료 콘텐츠로도 하나 만들고 또 거기에 추가로 기업들이 수요가 있을 만한 노션 AI 강의를 VOD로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챗GPT는 사실 끝물이고 하지만 노션 AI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이렇게 널리 퍼진 건 아닌데 제가 생각하기에 챗GPT보다 노션 AI가 훨씬 더 실용적이거든요. 당연히 챗GPT만 나왔을 때는 걔밖에 없으니까 걔가 짱인 줄 알았지만 직접 써보니 이만큼 <laughs> 유효할 수가 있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챗GPT는 어차피 유료 결제도 이제 3시간에 몇 번밖에 질문을 못한다고 하니까 챗GPT 유료 결제는 취소해버리고 지금 노션 AI로 넘어간 상태예요. 저는 지금 일을 할 때 매일매일 노션 AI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쓰는 행태들을 또 정리하고 지식화해가지고 나누는데 그거를 당연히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풀어야 하는 거고 그게 아니라 이제 기업에서 이런 식으로 컨택이 왔을 때 내가 잘 팔 수 있는 자신 있는 상품을 노션 AI로 기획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얘기를 한 이유는 챗GPT 전자책은 사실 진짜 필요한 분들 있잖아요. 영상으로 배우기 힘든 분들, 따라하기 힘든 분들 보시라고 만든 건데 제가 그 상세 페이지에 잘 못 적기도 했고 명확한 타겟에게만 어필이 되도록 <laughs> 구성을 했어야 됐는데 그렇지 못했다 보니까 평이 안 좋았고 그러니까 실패한 경험인 거죠. 그런 경험이 있지만 VOD로 만들었으면 그것보단 더 잘 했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저는 영상 콘텐츠를 만드는데 좀 더 강점이 있다 보니까 저희도 챗GPT 교육 해보려고 강사 구해보는데 너무 힘들었다고 결국 엎어졌는데 공여사님 영상 보고 제안해볼까 생각도 했었다고. 오, 공여사님 기업이 사랑하는 유명 인사였군요. <laughs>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퇴사하고 1년 만에 깨달은 것들 5가지를 얘기해봤습니다. 첫 번째, 팔아야 팔린다. 아무리 좋은 상품 만들어 놓고 집구석에 짱 박아 놓으면 아무도 살 수가 없다. 고객에게 또는 나의 고객이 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사주세요라고 말을 해야 팔 수 있다. 그리고 자신 없으면 못 판다. 자신이 있어야 팔 수 있는데 자신 있으려면 상품을 잘 만들어야 되고 아무한테나 사게끔 만드는 게 아니라 명확한 타겟이 사고 싶게 만들어야 한다. 세 번째, 사봐야 왜 사는 줄 안다. 너무너무 중요한 거. 한번 살 때마다 왜 사는지 나의 의식의 흐름을 기억하고 있어야지 산 것에 대한 돈을 허투루 쓴 게 아니다. 나중에 내 사업에 이용해 먹기 위해서는 그때 그 감정의 흐름을 잘 기억해두자. 깨친 것은 위임한다. 기업을 책임지고 있는 대표라면 기획에 가장 많은 시간을 쏟아야 하는데 성공하기 위해서, 근데 기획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는 수많은 일들을 위임하는 수밖에 없다. 근데 제가 아무거나 위임을 해봤더니 나도 모르는 걸 위임했을 때 리스크가 크더라. 아무런 결과도 없이 그냥 돈만 나가고 끝나버리더라. 그래서 아무거나 위임하는 게 아니라 깨친 것은 위임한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일량을 관리한다. 기회가 쉽게 찾아오지 않는데 기회가 왔을 때 막상 다른 일을 하느라 아주 중대한 그 기회를 놓쳐버릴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첫 번째로 엑셀 영상으로 기회가 왔었고, 두 번째로 이번에 챗GPT로 왔지만 그 기회를 어설프게 대응하다가 놓쳐버렸다. 게다가 다른 일을 벌려놓는 바람에 이거를 도저히 잡을 수가 없었다. 이 대표의 오늘자 생존일지, 생생한 사업 경험을 들을 수 있어서 너무나 좋다고. 공여사님 좋은 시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많이 배우고 갑니다. 모두 좋은 하루 마무리해서 들어가세요. 김성님 감사합니다. 공여사님 회사 생활하면서 필요한 업무 스킬을 정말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사업은 안 하지만 오늘도 유익한 라이브 감사합니다. 화이팅이요. 감사합니다. 송SK님, 이런 경험들이 가장 공여사님다운 콘텐츠 같습니다. 실제 경험에 사람들이 가장 관심 있지 않을까요? 너무 좋은 콘텐츠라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이 대표님 덕분에 배우는 게 많아요. 오늘 너무 따뜻합니다. 퇴사하고 1년 만에 깨달은 것들, 이 대표의 오늘자 생존일지였고요. 이 대표의 오늘자 생존일지는 매월 마지막 주 일요일 밤 9시에 유튜브 라이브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내일 출근하셔야 하잖아요. 힘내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안녕.